반갑습니다. 공장투자의 진심인 남자 셔리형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공장 경매 물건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건번호 2023 타경 5129번이고요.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 서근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소재지가 팔탄면이기 때문에 조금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팔탄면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화성시에서도 공장들이 좀 많이 모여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물건들이 나오게 되면 아무래도 경쟁률도 좀 있고 실사용자 입장에서도 많이 찾는 곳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지역이죠. 물건 종별은 근린시설이고요. 지금 최초 감정가 11억 6,400만 원 정도 되고 있네요. 지금 매각 기일은 10월 5일이고 토지 면적 423평 그리고 건물 면적이 110평인 물건이 되겠습니다. 평당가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11억 6,438만 원 나누기 대지 면적 424평. 자, 평당가 275만 원이 조금 안 되네요. 자, 그러면은 지은 지 5년 미만의 준신축 공장인데 평당가가 270만 원대다? 저렴한 느낌이죠. 화성시 팔탄면 같은 경우에 요즘에 준신축 공장의 가격들이 무조건 평당 300만 원을 넘어갑니다. 시장에 나오는 가격들이 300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일단은 1차 가격만 보더라도 270만 원대라고 하면 매우 매력적인 가격이긴 합니다. 자, 매각 토지 건물 현황 한번 보시겠습니다. 공장 용지, 본부지라고 하죠. 본부지가 415평 정도 되고 지금 나머지는 다 도로예요. 그래서 도로 세 필지를 합하면 한 8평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면적은 총 423.8평, 424평 정도 되고 건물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라고 되어 있고 110평짜리 건물입니다. 건물 사이즈는 나쁘지 않습니다. 공장의 건물 사이즈가 60에서 100평 정도 되면 수요가 가장 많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110평이면은 건물 사이즈 괜찮고요. 여기 참고사항을 보시면 현재 내부는 공실 상태로 보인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제 현장에 방문했을 때도 뭐 아무도 없었습니다. 예, 집기류들도 거의 중요한 거는 다 치워져 있었고 일부 이제 필요 없는 집기류들만 남아있는 상태였고요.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명도 문제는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느낌이. 자, 기타 사항에 보시면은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 그래서 방문을 했는데 소유자나 점유자를 만나지 못했고 상가 건물 임대차 현황서를 보니까 임차인도 역시 등록된 게 없었습니다. 자, 건물과 토지 등기부 보시겠습니다. 지금 현 소유자가 2020년 9월에 이 공장을 매매로 취득을 했고요. 말소 기준 등기 아래로는 모든 권리들이 소멸되는 권리들이기 때문에 특별히 권리상의 하자는 없어 보인다. 토지 등기부도 마찬가지죠. 소멸, 소멸, 소멸. 자, 그러면 자세한 현장 영상 한번 같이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공장 전면부의 모습입니다.
외관상 보더라도 깔끔하죠. 여기 앞에 간판이 붙어 있고, 다른 공장이랑 비교했을 때 조금 특이한 게 이렇게 전면에 창문들이 좀 나 있죠. 이런 공장들이 원래는 잘 없는데 이 공장은 상당히 이제 좀 채광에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니까. 자, 이제 공장의 도로 폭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진입로. 공장은 진입로가 정말 중요합니다. 진입로의 어떤 도로 폭에 따라서 그 공장의 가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방금 보시는 것처럼 SUV 차량 두 대가 교행을 하죠. 이 정도 도로폭이면은 4m는 충분히 나온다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맞은편 진입로 체크하고요. 마당이 상당히 넓어 보여요. 마당이. 그리고 포장이 아스콘 포장이 아니고 콘크리트 마감으로 포장을 했네요. 잠깐만요. 요게 지금 콘크리트 포장된 마당의 상태인데요. 요렇게 보시면은 얇은 어떤 철근 같은 것들이 이렇게 바닥에 좀 나와 있습니다. 이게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이 공장 지금 마당 전체적으로 부분 부분 요런 것들이 이제 좀 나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공장 마당을 콘크리트 타설할 때 요 이제 사이에다가 이렇게 얇은 철근으로 된 것들을 깔아 넣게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마모가 되다 보니까 요런 안에 넣어놨던 철근들이 이렇게 밖으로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통행하다가 이제 뭐 걸리적거릴 수도 있고 발에 걸릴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또 치명적인 부분은 아닙니다. 이런 게 싫으시면은 나중에는 이제 아스콘 포장 한번 하셔야 돼요. 자, 공장의 마당에서 바라본 앞모습, 그리고 옆에 공장들이랑 펜스가 없습니다. 다 마당을 같이 쓰고 있고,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뒤에 숲이 좀 바짝 붙어 있습니다. 공장 건물이랑. 자, 그러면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자물쇠가 지금 이미 열려 있죠? 이게 녹이 상당히 많이 슬어 있어요. 오래전에 누군가가 지금 열어놓은 건데 뭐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공장이다 보니까 이대로 방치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현장에 임장을 가면 이런 식으로 문이 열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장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살짝 열어가지고 내부를 좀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열려 있으면 사실 임장 오시는 분들이 뭐 누구나 다 들어가기 때문에 확인은 꼭 한번 해봐야 됩니다. 자, 공장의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상태? 상태를 한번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모니터도 하나 놓고 가고 전기 배전반들이 있고, 나쁘진 않아요, 실내가, 상태가. 그리고 여기 중간에 보시면 요렇게 길다랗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이제 트레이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거의 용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공장을 사용할 때 장비들을 군데군데 놓고 그 전기 선들, 그 다음에 필요한 어떤 선들을 요 위에 올려가지고 바닥에 거슬리지 않게끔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자, 공장 내부의 바닥 상태. 중간중간에 이렇게 에폭시들이 뜯겨나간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단은 공장을 낙찰을 받게 되면 바닥 청소를 한번 해보시고 에폭시를 재도장을 해야 될 것 같으면 재도장을 하시고, 나는 이 정도면은 괜찮다, 일단은 임대나 매매나 한번 바닥 청소만 깨끗이 하고 놔보겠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일부 집기류들도 지금 현장에 남아있고 중요한 거는 다 가져가신 것 같아요. 그리고 스케이트보드가 한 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공장 <laughs> 낙찰 받으시면 스케이트보드 실내에서 이제 공장에서 연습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설마 뭐 스케이트보드 저거 명도비 달라고 하진 않겠죠? 자, 이제 공장 내부의 화장실 모습 보시겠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나쁘지는 않는데 여기 소변기에 요게 좀 지저분한 흔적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우기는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보통은 이제 공장이 지하수를 쓰는 공장에서 많이 발견이 됩니다. 지하수가 이제 그 공장이 위치한 땅 속마다 지하수 성분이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공장들은 요게 이렇게 이제 갈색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다른 공장들 일부는 이게 약간 붉은색으로 또 이제 색깔이 조금씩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공장에서 쓰는 지하수의 성분 차이에 의해서 좀 색깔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지붕 상태나 벽 상태, 판넬 괜찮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지붕 뚫린 데 없습니다. 자, 내부를 살펴보니까 내부 판넬 같은 것도 특별히 찌그러진 부분도 특별히 없고 전반적으로는 괜찮았어요. 판넬의 어떤 청결도라던가, 요게 이제 공장의 뒤편, 뒷마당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실내는 바닥 청소만 일단 한번 해보시고 전체적인 상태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공장의 앞마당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아, 마당 잘 빠졌죠. 그리고 옆에 이렇게 공장이 두 개가 더 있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옆에 공장들이랑 이쪽 마당 통행로를 같이 쓸 것 같아요. 생긴 진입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거는 다른 공장이고 요것도 사실 얼마 전에 낙찰이 된 공장이죠. 그리고 왼편에 보시는 이 공장이 이번에 저희가 경매 물건으로 살펴보고 있는 공장입니다.
자, 이제 공장의 옆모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눈에 띄는 게 창틀에 이렇게 녹색으로 이끼들이 엄청 많습니다. 보통 다른 공장에서는 이렇게까지는 볼 수가 없는데 좀 상당히 많았어요. 창틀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요 판넬 가장 하단부 요쪽에도 이끼들이 쭉 이렇게 이어져 있죠. 이렇게 상당히 많았습니다. 오, 심각한데요. 이끼가 많습니다. 이게 여기가 좀 습기가 많은 것 같아요. 상당히 이제 좀 습한 그런 조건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공장 창틀이라던가 외부 판넬에도 이렇게 이끼가 끼고 있는데, 옹벽에도 보니까 이렇게 이끼가 많았어요. 옹벽에도. 옹벽 높이는 한 4m 정도 되는 것 같고, 현재 보시는 모습이 이제 공장의 뒤편입니다. 그래서 뒷마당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너무 협소하고 거의 뭐 하늘이 이 정도밖에 이제 올려다 보이질 않고요. 옹벽이 상당히 높네요. 4m 정도 되고, 이게 이제 이 물건의 지적도를 한번 보시면은 사실 본부지가 400평이 조금 넘는 넓이인데 이 옹벽 부분이 사실 좀 상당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재보니까 대략적으로 이 본부지에서 한 50평이 좀 넘는 면적이 법면으로 구성이 돼 있었어요. 야, 여기 밑에 한번 이끼 보십시오. 이끼 엄청납니다. 요건 이제 옆에 공장. 옆에 공장은 여기 이끼가 좀 없네요. 예, 옆에는 이끼가 조금 덜하고 요쪽 창틀도 옆 공장은 조금 덜한데, 이게 보시면 상대적으로 왼쪽 공장에 비해서 우리 경매물건 공장 같은 경우에는 창틀에 이끼가 정말 많이 껴 있습니다. 그쵸, 보이시죠? 여기는 없고 여기에는 많고. 자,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공장이 바라보고 있는 향이 북향이에요. 그래서 북향이고 공장이 이제 이쪽 보시고 계신 면이 이제 서편이기 때문에 햇볕을 받는 시간이 상당히 적습니다. 하루 중에. 그래서 이제 항상 좀 습기가 있을 거고 음의 기운이 강할 거기 때문에 요렇게 이쪽 오른편 우리 경매 물건 공장만 이끼가 좀 많이 꼈던 것 같아요. 자, 다시 마당입니다. 근데 마당은 정말 시원시원하네요. 도로에서 진입도 편하고. 자, 이제 공장의 또 다른 옆모습을 한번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일단 가는 길에 보니까 정화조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 공장은 딱 봐도 오수직관이나 이런 공장이 아니라 정화조 공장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여기 뚜껑에 써 있죠. 개인 하수 처리 시설. 그래서 보통 정화조 공장들이 많아요. 일반적이에요. 왜냐하면 화성시 같은 경우에 이제 조금만 교외 지역으로 나오더라도 상수도로 연결될 수 있는 공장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도 하고요.
자, 옆모습인데, 여기 옹벽에도 보시면 이렇게 이끼가 쭉 흔적이 남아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쪽은 다행히 이제 햇볕을 조금 받기 때문에 이게 동편입니다, 동편. 그래서 건물 창틀에 이끼가 없어요, 다행히. 하지만 여기 옹벽 쪽에는 이제 햇볕을 덜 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끼가 엄청 많습니다. 자, 바닥에도 요거 밟으면은 바로 미끄러질 것 같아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현장 갔을 때. 이야, 이끼 엄청납니다. 여기 이제 공장 뒤편이고 폭은 한 1m가 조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 한 명은 들어갈 수는 있는데 조금 왔다 갔다 뭔가 쓰고 활용하기에는 힘들다, 공간이 협소해서. 그리고 판넬에도 이렇게 녹색으로 이끼가 껴 있습니다. 이야, 엄청납니다. 자, 옹벽 높이 한 4m 정도 돼 보이고, 자, 이제 다시 한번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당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마당 넓습니다. 마당 활용성은 괜찮아요. 이게 본부지가 400평이 좀 넘는데 법면이 한 50평은 잡아먹었는데도 이게 건물을 본부지 대비했을 때 조금 작게 지다 보니까 마당은 좀 괜찮아요, 활용이. 여기에도 이렇게 철근이 조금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낙찰 받으시면 마당이 콘크리트로 좀 돼 있는 게 너무 싫고 지저분하다 라는 분은 아스콘 포장을 하셔도 되는데 비용이 조금 비싸요. 그래서 아스콘 포장을 만약에 염두를 하고 계시면은 옆에 공장이랑 좀 합의를 하셔가지고 한날에 같이 공사를 하시는 게 낫습니다, 포장을. 왜냐면 아스콘 포장하는 장비대가 어차피 하루 단위로 이제 부과가 되기 때문에 어차피 장비 빌려온 거 그날 한 번에 하시는 게 좀 싸죠. 분담해서 옆에 공장이랑. 이쪽도 요렇게 튀어나와 있고, 요게 이제 걸어 다니거나 하다 보면 발에 좀 걸려요, 사실 저런 것들이. 그래서 뭐 잘라내고 쓰시는 분들도 많고, 여기 이제 맨홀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게 지면에서 높이가 한 5cm 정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요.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처음에 이제 요 공장을 지으셨던 분이 콘크리트 마감까지만 이제 조건으로 하고 공장을 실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알아서 아스콘 포장을 할 거면 해라. 근데 이제 포장을 할 때 아스콘도 두께가 있겠죠, 포장을 하게 되면. 그래서 그 두께만큼은 남겨놓고 이렇게 맨홀을 조금 설치를 하신 것 같습니다. 포장을 하면은 이제 포장된 두께랑 요 맨홀의 높이랑 이제 좀 비슷해지겠죠, 평평하게. 그래서 그런 거를 염두해서 맨홀이 좀 많이 튀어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쓰게 되면 여기 맨홀에 이제 발이 걸려가지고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진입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쪽에서 들어오는 길도 4m 이상으로 도로 폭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살짝 좀 깨져 있는 부분이 있고, 요 반대편 진입로의 모습입니다. 이쪽도 폭이 상당하죠. 차량 두 대는 충분히 지나갈 수 있을 것 같고, 자, 공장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 우리 경매 물건이죠. 자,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에 또 제가 상세 분석을 해놓습니다. 임장을 갔다 오면. 그래서 블로그 화면을 잠깐 보면서 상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블로그에 오시면은 이렇게 공장 경매 물건 임장기라고 해서 제가 공장 임장을 갔다 오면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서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장 기록 게시판 쪽에 보시면은 쭉 해서 현재 진행 중인 경매 물건들에 대한 간략한 분석이 담겨 있기 때문에 참고 삼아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장점과 단점들이 공존해 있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경매 입찰을 하고 가격을 선정을 할 때 이런 장단점을 잘 분석을 해서 가격 결정을 해야 되겠죠. 기본적인 권리 분석은 저희가 영상 앞에서 한번 살펴봤었고, 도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된 게 이제 국유지입니다. 이 국유지에서 빨간색 본부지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본부지와 그리고 노란색 도로 필지 이게 같이 나왔죠, 경매 물건에. 그래서 이렇게 도로 국유지 도로와 맞닿아 있는 공장이어서 크게 도로 부분으로 문제될 거는 없어 보입니다. 자, 우리 경매 물건의 장점 1번 입지입니다. 아까 주소가 어디라고 했죠? 팔탄면 서근리. 그래서 이 아래 지도를 보시면은 서근리가 이제 요렇게 위치가 돼 있는데, 여기 석포리, 서근리, 덕우리 해서 요렇게 빨간색 테두리로 표시해 놓은 지역들이 공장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제 산업 단지들도 섞여 있고 개별 입지 공장들이 이렇게 군데군데 다 들어가 있어서 일종의 한 덩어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평택시흥 고속도로 조암 IC랑도 거리가 매우 가깝죠. 요거 신호등 안 걸리면 5분도 안 걸립니다. 여기 경매 물건지 위치까지. 그리고 이렇게 공장들이 아무래도 많이 모여있는 공장 단지라고 하면은 이런 시설들이 잘 돼 있습니다. 공장을 운영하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 편리한 시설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공장 관련한 인프라, 한식 뷔페랑 식당, 그리고 공구 상가들, 약국, 편의점 등이 잘 갖춰져 있는 동네입니다. 그래서 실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공장의 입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경매 물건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드론으로 하늘에서 바라본 view입니다. 이야, 공장들 정말 많네요. 여기 왼쪽 하단에 우리 경매 물건이 있고, 여기 안으로 들어가 봐도 공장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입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경매 물건의 장점 두 번째, 도로폭과 마당 활용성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4m 정도 되는 도로가 본부지까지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 진출입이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마당이랑도 들어가는 데가 경사도 없고 들어가는 그 면적, 접해 있는 폭이 넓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겠죠, 사용하기에. 자, 그리고 우리 경매 물건의 장점 세 번째, 건물 평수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공장이라고 했을 때 60평에서 100평 정도 되는 사이즈가 가장 수요층이 많습니다. 그래서 찾는 사람들이 가장 많다는 얘기고, 그리고 110평 정도 되면 인기가 많은 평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특별히 건물 평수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정말 나쁘지 않다. 사용하기도 좋고 수요층도 두텁고요. 자, 그래서 건물 평수 110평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좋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장점만 있는 물건은 없죠. 세상에. 모든 물건들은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건을 비교를 할 때 장점과 단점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신 다음에 장점이 더 크다 라고 하시면은 입찰을 결정을 하고, 장점과 단점의 그런 요소들을 반영을 해서 정확한 입찰가를 산정을 하셔야 과하게 낙찰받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래서 단점을 분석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단점, 법면입니다. 법면 면적이 정말 넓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봤다시피 옹벽의 높이도 상당히 높았고 면적도 본부지가 400평이 조금 넘는데 50평이 조금 넘는 면적이 법면입니다. 그래서 법면은 우리가 이제 옹벽으로 이렇게 쳐져 있어서 사람이 올라가기도 힘들고 당연히 차량 이동이 안 되겠죠. 그리고 뭔가 물건을 요 위에다가 올려다 놓고 적재를 해서 쓴다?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죽어있는 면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지적도를 보시면은 요 노란색 부분이 지금 법면인데요. 자, 면적 같은 경우에는 약 50평이 조금 넘는 면적입니다. 자, 요 빨간 선은 제가 위에서 대략적으로 요 경계를 한번 그려본 거예요. 면적을 산출을 해보려고. 그래서 정확하지는 않을 수는 있지만 우리가 이제 본부지에서 법면이 얼마나 되느냐를 파악을 할 때 정말 그렇게 세밀하게 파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략적으로 5에서 한 60평 정도 된다. 요 정도만 이제 감을 잡으셔도 단점을 분석하시는 데는 충분합니다. 자, 위에서 본 사진인데 여기 보시는 요 면적 있죠? 여기가 다 법면이에요. 자, 그래서 낙찰을 받았을 때 여기가 분명 내 토지이긴 한데 내가 활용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조금 아깝죠? 죽어있는 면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입찰가 산정을 할 때 요런 못 쓰는 땅의 면적을 충분히 고민을 하시고 그에 맞게끔 입찰 가격을 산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경매 물건의 두 번째 단점, 건폐율입니다. 우리가 공장의 건폐율을 확인을 할 때 30%가 채 안 된다 라고 하면 30%가 넘는 공장에 비해서는 조금 가치평가를 보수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건폐율이 낮다는 거는 최초의 본 공장을 지을 때 건폐율이 낮은 만큼 평수가 적겠죠. 그래서 건축비도 그만큼 적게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폐율이 낮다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하시고 입찰가 산정을 할 때 계산을 꼭 하셔야 됩니다. 경매 물건의 또 다른 단점 세 번째, 음의 기운. 자, 아까 영상에서 봤다시피 이끼가 엄청 많았습니다. 건물 옆면이랑 건물 뒤편, 옹벽 할 거 없이 이끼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요게 이제 우리 경매 물건인데 요 뒤에 숲 있죠, 숲. 이 숲이랑 거리가 가까운데 뭐 가까운 거 자체는 괜찮습니다. 햇볕만 잘 들면. 근데 여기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정면이 북향입니다. 그럼 요쪽이 동쪽, 이쪽이 남쪽이겠죠. 그럼 우리가 동쪽에서 해가 떠서 하루 종일 해가 요렇게 넘어갈 건데, 요렇게 넘어갈 때 햇볕을 못 받는 부분이 이쪽 면하고 요 뒤편이 되겠죠. 여기 건물 뒤편. 그러면은 햇볕을 하루 중에 덜 받고 이 산에서 내려오는 어떤 습기 그런 것들 때문에 이끼가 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이게 이끼가 꼈다고 해서 공장 자체가 뭐 가격이 떨어지고 그런 거는 절대 아닙니다. 자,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볼 게, 우리는 투자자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내 물건이 사람들한테 인기도 많아야 되고, 그리고 단점도 좀 덜한 게 아무래도 좋겠죠. 그래서 예비 매수인이나 예비 임차인들이 나의 물건을 보러 왔을 때 좀 뭔가 산뜻하고 깨끗하고 깔끔한 그런 인상을 받으면 뭔가 계약할 확률도 더 높아지겠죠. 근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습한 기운이 너무 강해요. 강하고 이게 딱 시각적으로도 이끼가 엄청 많이 껴있기 때문에 이 물건을 보러 오는 사람 입장에서도 살짝 그런 부분들을 꺼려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럼 그 말인즉슨 이 공장을 시장에 내놨을 때 환금성이 좀 떨어진다는 얘기죠. 환금성이 떨어진다는 거는 매매를 내놔도 팔리는 기간이 좀 길어질 수 있다는 거고, 임대를 내놔도 공실기간이 조금 길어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끼가 많고 습한 기운이 많은 공장이라고 해서 그 자체로는 가격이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도 내 공장이 팔리지 않고 임대가 나가지 않는다면 아무래도 내가 가격 조정을 좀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공장의 가치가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환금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게 원래 사람이 좀 햇볕도 하루 종일 보고 좀 뽀송뽀송하고 뭔가 좀 산뜻해야 공장을 하루 종일 들어가서 공장에서 운영하는 입장에서도 좀 편하지 않겠습니까? 자, 사진으로 다시 봐도 야, 엄청납니다 진짜. 이게 뭐 무슨 녹색으로 판넬을 칠해 놓은 것 같아요. 자, 요거 낙찰받으면 이거 청소 직접 하실 거죠? 다. 그래야 이제 예비 매수인이든 예비 임차인이든 내 물건을 보러 왔을 때 조금 좋은 인상을 받을 수 있겠죠. 그 외에 고려할 점들이라고 해서 먼저 바닥의 에폭시 상태를 고려를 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군데군데 좀 뜯겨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뜯겨 있는 부분들은 먼저 청소 한번 해보시고 너무 지저분하다 하시면은 에폭시 재도장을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 청소를 했는데 뭐 나름 봐줄만 하다라고 하시면은 그 상태 그대로 임대나 매매를 내놓으셔도 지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하신 다음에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에 나온 공장 경매 물건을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이렇게 핵심적인 내용들을 같이 살펴보니까 훨씬 이해하기가 쉬우신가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1차 감정 가격만 봤을 때는 평당 가격이 270만 원대로 분명히 팔탄면에서는 저렴한 가격에 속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단점 부분을 잘 분석을 하셔가지고 이 가격이 과연 270만 원 신건으로 받아가도 메리트가 있는 가격인지를 잘 고민을 해보신 다음에 입찰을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경매 투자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세보다는 저렴하게 취득을 해야 되고, 취득세, 법무 비용들, 그리고 낙찰을 받았을 때 공장을 기본적으로 청소해주고 수선해줘야 되는 비용들, 여러 가지 비용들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공장을 낙찰을 받아서 만약에 바로 매매로 내놓겠다라고 하시면 시세와 내가 낙찰받은 가격 사이에 갭이 있어서 내가 조금 먹을 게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한다면 1차 가격에는 아무래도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유찰되는 걸 기다려 봤다가 2차 가격에서 들어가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도 공장 경매 물건에 대해서 이렇게 기본적인 분석, 그리고 현장 임장, 그리고 장점과 단점들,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될 요소들 같이 알아보면서 임장 영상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분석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